안녕하세요 여러분. 뷰티 유튜버 김다영입니다. <laughs> 하나도 안 떨려 보여요? 그런 척 하고 있는 거지 정말 내가 떨리지 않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말이 꼬일 수도 있어, 너무 떨려서. 라식할 때 안 아프셨어요? 제가 라식 경험담을 얘기를 해보자면 제가 그런 수술을 해보는 게 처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떨리잖아. 이거 잠깐 끄고 얘기하자. 너무 떨리잖아요. 남편이랑 같이 갔는데 그때, 그때 결혼을 했었나? 아무튼 지금 그 남, 지금 남편이랑 같이 수술을 받으러 갔어요. 수술을 받으러 가서 이제 기다립니다. 저의 순서를. 저는 자가혈청 라식을 해서 피를 뽑아야 돼요. 그래서 그 피를 이용해서 안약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회복도 빠르고 안구 건조증도 덜 생긴대요. 그래서 그걸로 했는데 피를 먼저 뽑아요. 그리고 나서 순서를 기다려요. 그리고 이제 쭈루루 뭐 김다영님, 뭐 라미스님, 맥사랑님, 의행행님 들어오세요. 그래서 한 여섯 명, 일곱 명이 한 공간, 한 방 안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거기 안에서 이제 마주보고 이렇게 쭈루룩 쭈루룩 앉아요. 그래서 어떤 이제 간호사분께서 이런 막 수술 이런 거 다 하고 나서, 하고 나서 가운 같은 걸 줘요. 이거 입으라고 이제. 그래서 입어요. 입은 다음에 다 가서 눈 감으세요. 알코올솜? 그런 걸로 눈 주변을 이렇게 싹 다 닦아줘요. 그리고 나서 또 기다려요. 거기서 기다린 게 아마 되게 길었어요. 삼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수술실에 들어가요. 수술실에 들어가면요. 저는 수술대가 딱 한 개만, 나를 위한 수술대 하나만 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고 한 여섯 개의 수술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모두 다 수술을 진행 중이에요. 그 수술의 공간 안에서 또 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나만의 의자가 또 있어요. 약간 생각하는 의자처럼. 근데 거기에서 또 간호사분이 눈에 뭘 넣어줘요. 넣어줬나? 아무튼 뭔가를 했던 것 같아, 내 눈에. 이제 김다영님 여길로 오세요 하면 이제 그 수술대에 드디어 올라가는 거죠. 너무 떨리잖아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더 무서운 거예요. 딱 이렇게 눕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<laughs> 어깨가 귀에 자꾸 이렇게 닿는 거야. 누워, 누웠는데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이게 머리예요. 이게 머리가 바닥에 그 수술대 침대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살짝 자꾸 들리는 거예요. 너무 무서워서. 그래서 자꾸 그 선생님이 아, 힘 빼세요. 힘 빼지 않으면 수술이 힘들어져요. 그러는데 아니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긴장하고 싶어서 하냐고. 긴장이 되는 걸 어떡해.
그래서 여기 목에 엄청 힘을 줬어요. 나는 지금 머리에 힘을 주면 안 되고 어깨에 힘을 주면 안 돼 하면서 여기를 더 피기 위해서 여기에다 힘을 줬는데, 그러니까 이제는 머리가 이렇게 있고 어, 이렇게 이제 어깨가 있잖아요. 옆모습이에요. 여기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. 이렇게 이 어깨 부분이 들리는 거예요. 아, 너무 무서운데 어떡해요? 이거 아파요? 뭐 어때요? 막 다 물어보고 그랬지. 근데 갑자기 눈에다가 눈을 이렇게 쫙 벌려. <laughs> 눈을 이렇게 쫙 벌려. 뭔가로 이렇게 집어넣어요. 그 다음에 뭔가 검은색의 어떤 이런, 이런 식으로 생겼던 것 같아. 검은색의 어떤 거를 여기에다가 눈 아래다가 딸깍 껴요. 그러면 그래서 퓨! 이런 소리가 나. 그리고 나서 그걸 이제 딱 빼. 그럼 이제 눈알 마취가 된 거예요. 여기 앞에 뭔가 기계가 있어요. 누워있는 상태에서 위에. 그럼 그 기계를 통해서 의사 선생님이 저를 봐주셔요. 그 레이저 나오는 부분을 쳐다봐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너무 무서운 거야. 저는 어떤 기분이었냐면 외계인한테 납치가 돼서 외계인이 나한테 어떤 생체 실험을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그걸 똑바로 쳐다봐야 되는데 똑바로 안 쳐다보고 막 약간 비껴가게 쳐다보니까 이걸 똑바로 쳐다보지 않으시면 수술 잘못됩니다. 그러니까 더 무서운 거야. 레이저로 이거를 태우는 거예요. 태워서 눈을 살짝 오리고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단백질 타는 냄새가 나는 거야. 여기를 하고 이제 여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한 시간이 내가 자각하는 시간은 엄청 길었어요. 십오 분, 이십 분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를 또 해야 된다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하, 이건 어차피 끝난다. 난 어차피 여길 걸어 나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그냥 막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었어요. 수술을 다 받고 나왔는데 이제 눈을 제대로 못 떠요. 막, 막 이러고 나와. 이러고 나오는데 이제 간호사 언니가 저, 저를 부축을 해줘요. 의자까지. 근데 이제 내 이 눈물과 이런 실눈 사이로 남편의 형체가 이렇게 보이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. 서러운 거예요. 나, 내가 어떤 무서운 경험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서러운 거야. 그래서 그, 그 홀에 매니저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관, 과장님이 계셔요. 그래서 제가 저 울어도 돼요? <laughs> 저 울어도 돼요? 하고 물어보니까 그분이 아, 울어도 된다고. 그래서 <laughs> 막 울었어요. 수술 끝나고 나오자마자. 그래서 설명도 제대로 못 듣고 이제 남편이 다 들어줬죠. 설명 같은 거를. <laughs> 아, 너무 웃겼어. 아니, 아픈 건 하나도 없어요. 진짜 아픈 건 하나도 없는데 그 경험 자체가 너무 새롭고 너무 생소하고 그 경험이 무서운 거니까. 나는 진짜 외계인이 나한테 실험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무서웠어요.